하늘을 나는 솜사탕. 7살 아린이는 태어나 처음으로 공항에 갔어요. 우와, 정말 크다. 사방이 반짝이는 유리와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했죠. 하지만 아린이의 마음 한쪽에는 커다란 불안감이 자리 잡았어요. 드디어 비행기를 타러 가는 길. 아린이는 창밖으로 보이는 거대한 비행기를 보고 숨을 멈췄어요. 저게 우리가 탈 하늘을 나는 쇳덩이야? 좁고 긴 통로를 지나 비행기 안으로 들어갔어요. 푹신한 의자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자 엄마가 말했어요. 이제 곧 구름 위를 걸어볼 시간이야. 웅 하는 소리와 함께 비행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점점 속도가 빨라지자 아린이는 눈을 질끈 감았어요. 무서웠지만 엄마의 손을 꼭 잡았어요. 슝! 비행기가 하늘로 솟아올랐어요. 아린이는 용기를 내어 눈을 떴죠. 땅이 점점 작아지고 자동차들이 작은 장난감처럼 보였어요. 잠시 후 승무원 아저씨가 맛있는 주스를 가져다 주었어요. 아린이는 빨대로 쪽쪽 소리를 내며 주스를 마셨어요. 비행기 타니까 재미있는 것도 많네. 엄마는 책을 읽고 있었어요. 아린이는 창밖을 다시 보았어요. 구름이 마치 하얀 솜사탕처럼 펼쳐져 있었죠. 비행기는 그 솜사탕 위를 사뿐히 지나가고 있었어요. 저 아래 마을과 산들이 마치 커다란 지도 위의 그림처럼 보였어요. 내가 이렇게 높이 있구나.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있네. 비행기가 천천히 내려앉기 시작하자 익숙한 땅의 모습이 보였어요. 아린이는 아쉬움과 설렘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어요. 다음에는 어디로 날아가 볼까? 비행기에서 내린 아린이의 발걸음은 씩씩하고 가벼웠어요. 처음에 무서움은 사라지고 가슴 가득 멋진 추억만 남았답니다.